반갑습니다 여러분들, 해저입니다. 영상 보시기 전에 밑에 보이는 좋아요랑 구독하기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 어우, 스파게티 먹고 오느라고 방송하는 걸 까먹었네. 아이, 자 여러분들 <laughs> 죄송합니다. 제가 스파게티랑 된장찌개를 먹고 와가지고 지금 네 방송하는 걸 까먹었어요. 자, 반갑습니다 여러분들, 해저입니다. 오늘 해볼 어, 마인크래프트 맵은 바로 프레디의 피자 가게입니다. 자, 프레디의 피자 가게 아시죠 여러분들? 그 게임을 마인크래프트로 이렇게 표현했다고 하네요. <clears throat> 또 뭐 시작해볼까요? 뭐지 이건? 이거. 어, 이거 뭐죠? 뭐야 이 노란 호박은? 이씨, 잠깐만, 이거 너무 어두운데? 불빛 없나? 설마 제 앞에 보이는 얘네가 프레디인가요? 잠깐만, 이 불을 어떻게 켜지? 어? 오, 이렇게 맵을 잘 표현한 것 같네요. 네, 설마 얘가 프레디고 얘가 보니고 얘가 치카인가요? 자, 우선 프레디 이거 마이크인가요 설마? 그리고 이게 기타고 이게 설마 컵케이크입니까? 아니 이게 무슨, 네. 그리고 이게 폭시인 것 같네요, 이 빨간 애가. 세상에. 아이고, 이씨, 비켜. 음, 맵 다 잘 표현한 것 같네요. 이게 그래도 어려운데. 오, 이 박쥐? 오, 들어가 볼까? 어? 해피엔딩이구나 이게. 아, 이런 식으로 돼 있는 거군요. 아, 아, 그 벗겨내기는 이 천장을 벗겨내는 거였구나. 그럼 저 티엔티 뭐야? 왜 터트리는 거야 갑자기 맵을. 어쨌든 뭐, 네, 이렇게 해서 프레디 맵인 것 같네요. 뭐, 네, 잘 만들었네요. 네, 그래도.
자, 여러분들 여기까지 해적이었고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랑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 엔딩이 늙어서 사망. 이런 미친! 엔딩은 총 일곱 가지니 즐겨주세요. 세상 나, 나무를 봤다고 죽었어 또. 하루저르 뭐야. 자, 여러분들. 자, 아오니야. 우리 아이 좀 나와볼래, 아오니야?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인사해볼래? 어. 안녕, 아오니야. 어. 안녕하세요, 아오니입니다. <laughs> 여러분들, 제 펫입니다.